마늘에는 적고 마늘쫑엔 가득한 이게 뭐게요?
이 다양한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하는데 특히 좋습니다.
바로 비타민 K입니다. 마늘만 몸에 좋은 줄 아셨죠? 부드러운 풍미가 일품인 마늘쫑으로 우리의 혈관 건강을 지키는 요리를 해볼게요. 오늘의 제철 재료 마늘쫑입니다. 안녕하세요. 약선기능장 박미란입니다. 오늘은 혈관 건강에 좋은 마늘쫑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늘쫑에는 마늘보다 훨씬 많은 영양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심혈관에 좋은 비타민 K, 눈 건강에 좋은 베타카로틴이 그 주인공이랍니다. 가장 먼저 마늘쫑을 데쳐줄게요. 물에 소금을 한 스푼 넣어 끓여주세요. 물이 팔팔 끓으면 삼십 초에서 사십 초 정도 마늘쫑을 데쳐줍니다. 이렇게 마늘쫑에 소금을 넣고 데쳐야 특유의 아린 맛이 빠져요.
이 마늘쫑에는 알리신이 풍부합니다. 이 알리신은 유황화합물인데요. 인체에 들어오게 되면 혈액순환이 잘 되게 만들어서 피떡, 그러니까 혈전이 생기는 것을 예방하고 좋아지게 하는데 도움을 우리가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찬물에 바로 씻어서 물기를 빼줍니다. 양념장을 만들어 줄게요. 저는 쿡셀 소테팬에 요리를 해줄 건데요. 쿡셀은 스테인리스와 알루미늄의 장점만 살린 특허받은 팬이에요. 주물팬 느낌이라 열기를 살리며 맛있게 익는답니다. 요 팬에다가 바로 양념을 만들어 줄 건데요. 쿡셀은 양념이 들러붙는 일이 없어 이렇게 요리해 주셔도 괜찮아요. 팬에 약불 예열을 해두고 양념 재료를 바로 넣어줄게요. 꿀, 참치액, 된장, 고춧가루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 양념의 포인트! 고추장이 아닌 된장을 사용해 주는 건데요. 이렇게 해야 텁텁함 없이 담백한 맛을 더 살릴 수 있어요. 양념장이 끓으면 불을 꺼주세요. 뜨거울 때 마늘쫑을 넣어서 무쳐주세요.
마무리로 들기름 한 스푼, 통깨를 넣어주면 끝이랍니다.
식물 줄기의 물과는 우리 인체의 혈관과 유사한 작용을 하게 됩니다. 땅 밑에 있는 물을 땅 위 줄기잎까지 보내는 역할을 하듯이 우리 인체의 혈관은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혈액순환을 하는데 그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늘의 혈관이라고 할 수 있는 마늘쫑을 잘 드시게 되면 우리 인간의 혈액순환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알싸한 맛은 줄이고 담백한 맛을 살린 된장 양념 마늘쫑 완성입니다.